Hello everyone, I'm Sunny Han, Practical English for Writing. 오늘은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를 사용하여 문장을 만드는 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주어는 가짜 주어 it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it is 다음에 형용사를 쓰고 그 다음에 누구누구가 하는 의미상의 주어를 전치사 for나 of를 사용하여 쓰고 그 다음에 진짜 주어 일찍 일어나는 것은 할 때 그 진짜 주어를 맨 뒤로 돌리는 형식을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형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It is hard for him to get up early. 그가 일찍 일어나는 것은 힘들다라고 할 때 it for to를 사용하여서 나타내는 것을 가주어 진주어 형식이라고 합니다. 이때 전치사 for를 쓸 경우에는 형용사가 일반적으로 hard, is, difficult, possible, impossible 등의 형용사가 올 때는 의미상의 주어의 전치사 for를 사용하고 그 아래를 봐주시면 사람의 성품이나 성격의 형용사 nice, kind, foolish, wise, stupid, cruel, careful, careless 등이 올 때는 for 대신에 of를 사용해서 나타낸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가 가난한 사람을 돕다니 참 친절하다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는 It is nice or it is kind of him to help the poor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주어 진주어를 사용하기 전에 진짜 주어를 어떻게 만드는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를 사용하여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은 할 때는 to 동사원형 to study English. 그 문제를 푸는 것은 to solve the problem. 그렇게 말하는 것은 to say such word 혹은 to say so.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은 to act 혹은 to behave this way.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은 to make a delicious food. 도움 없이 숙제를 하는 것은 to do homework without help. 블로그를 만드는 것은 to make a blog. 이런 식으로 하면 to 부정사의 진짜 주어가 됩니다. 여기 다소 길기 때문에 이제 가짜 주어를 사용해서 하는 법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은 주어가 다소 길죠. 그래서 가짜 주어 it is 어렵다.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을 뒤로 돌리는 것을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it is 어렵다. It is hard to study English. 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은 아주 쉽습니다. 불가능하다. It is impossible to solve the problem. It is cruel to say such words.
It is careless to behave this way. It is easy to make a delicious food. 어렵다. It is hard. 숙제를 하는 것은 to do homework without help. 쉽지 않다. It is not easy to make a blog. 이렇게 해서 가주어 it, 진주어 to로 문장을 만드는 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이제 뭐 남았어요? 의미상의 주어 넣는 것만 남았죠. 이 문장의 to 앞에다가 for나 of를 넣어서 의미상의 주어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빨간색 주의합니다. for나 of로 이어야 될 거, 여기 넣어야 될 목적어, 의미상의 주어죠. 참, 목적어 아닌 의미상의 주어는 붉은색으로 표시해 놨습니다. 아까 한 문장에 붉은색만 들어가면 됩니다. 아까 어떻게 했어요? It is hard, it is hard. 그 다음에 내가 for me. It is hard for me to study English. 자, it is impossible. 이제 누구예요? 그가 for him to solve the problem. 자, 근데 내가 그런 말하는 잔인한 성품을 나타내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for를 쓸까요? of를 쓸까요? 자, 한번 볼까요? It is cruel of you to say such words. 그 다음에 부주의하다도 성품을 나타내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it is careless of 그냥 of her. It is careless of her to behave this way. 이런 식으로 for나 of를 사용하여 목적격을 넣어주는 것을 의미상의 주어라고 합니다. 아주 쉬워요. It to, to 앞에 for me, for him, of you, of her 이어주는 것을 의미상의 주어라고 합니다. 자, 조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it is easy죠. 어머니 이어주면 됩니다. It is easy for my mom to make a delicious food. 자, 어렵다. It is hard 다음에 그가 이어주면 되죠. 그래서 it is hard for him to do homework without help. 자, 쉽지 않다. 여러분 하고 있나요? It is not easy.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For we? 아니죠. 목적격 for us. It is not easy for us to make a blog. 자, 여기 파란색도 어리석은 성품을 나타내죠. 그래서 it is foolish. For 쓰면 안 되겠죠. 이때는 foolish of her. It is foolish of her to say such a thing 혹은 such say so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해가 되셨나요?
자, 오늘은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for, of, 그 다음 목적어, 그 다음에 진주어를 이용하여 문장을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목적어로 to 부정사와 동명사가 올 때 그 의미의 차이를 가져오는 동사 remember, forget, stop 등을 사용하여 문장을 만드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많이 시험에 많이 출제되니까 다음 시간에 꼭 놓치지 않도록 합니다. 이 강의가 여러분의 영어 실력 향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봬요. 안녕.